이주식이 여기 있다, 오빠.
이수시에 또 뭐 먹지?
애들은 이거 시켜. Steam pork.
이씨. 스파게티 얘들 먹을라나?
스파게티 안 먹어, 태용이. 근데 다 매운 거밖에 없어.
Noodle soup?
다 매운 거야.
아빠.
어?
근데 나
태지 뭐 먹을래? 어.
저기 위에 있는 그거.
이거 만두 먹을래?
어.
이거랑 이거랑
스파게티 혹시 오늘 하나 시키자.
이것도 하나 시키자. 태용이 닭 좋아하는.
이거 매운데?
그래도 먹을 수도 있어.
그래.
태용이가 요즘 매운 거 먹을까? 하나, 둘, 셋.
둘, 셋.
스파게티?
응.
안 먹어. 일단 태용이는 안 먹어.
안 먹어?
오빠 먹고 싶으면 먹고. 아무튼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아니야. 나 안 먹어.
아예 안 먹는다고?
아니, 나 저거 빵도 남은 거 있고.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Steam pork spare rib with black soybean. 왠지 이건 태용이가 이상하게 생겨서 안 먹을 거야.
Noodle인데 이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이거.
아, 이거 안 먹어, 안 먹어. 태용이 안 먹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시키자.
다 매운 거라서 이거 매운 거 매운 거.
아니, 이건 매운 거 아니야. 매운 거 아니야, 이거는. Dumpling 이거는.
샌드위치 먹지 않을까?
이거 초콜릿 셰리가 이렇게
태용이 샌드위치 안 먹어.
그래, 알았어. 그러면
말해줬는데?
하나, 둘, 셋.
오케이. This one and this one and this one, this one. 네,
Yes.
And I copy to them.
오케이.
And one water bottle, please.
Water? Water, 예. 예. 어떤 거?
Yes, sir.
Yes.
아, noodle이 이건가 보다.
어. 여보 이거? 오케이. 이렇게?
어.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181 위안. 181 위안이면은 요즘 한 200원 정도 하냐? 한 4만 원?
진짜? 미친 거 아니야?
200원, 180원이니까 3만 8천.
갑자기 물가.
이렇게.
태지야 가자. 이걸 갖다 주나봐. 태지가 갖다 줄래? 태지야 요거 봐. 태지야 요거 이거 올려주세요. 에비앙 물도 에비앙 먹어.
샌드위치 줄까?
그래?